아, 그래.
그랬던 것 같아, 금화구가. 그래서 내가 생각난 거야.
내가 옛날 경양식집에 먹고 싶어가지고.
그거야, 이게.
좋아, 좋아. 갑시다.
그 있잖아, 왜 스프. 그 파는 거.
어, 어, 어.
그 특유의 그거 나와, 이게.
싸구려 수프 맛있잖아. 슈프, let's go.
옛날식.
Let's go, let's go, let's go.
옛날식.
오늘은 경양식 돈가스가 먹고 싶었는데 여기 근처에 금화 돈가스가 있어서 같이 뿌려서.
대박이다.
와, 엄청 크다. 치즈하고 저 왕, 저거, 저거, 저거. 와, 이 돈가스 막 끝내주네.
끝내준다. 왕돈가스.
와, 대박인데?
그러면 지도 자겠지?
로또가 언니 거실에서 잔다, 요즘에?
왜?
내가 바나나 침대 사줬거든. 바나나 침대 자. 내가 어제 간식을 안 줘서 그런가 봐.
그게 거실에 있어?
삐진 것 같아. 간식 안 주고 고기 안 주니까 삐졌어.
병원 갔다 오고 나서 잘했어. 야, 독할 필요가 있어. 그렇게 해야 돼.
어. 언니 귀가 빨개졌다, 지금? 뜨겁지?
나 지금 확 올라.
어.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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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이게 갱년기 증상이야. 갑자기 확 올라.
어.
얼굴이 열이 확 올라오는 느낌이 나면서 기분 좀 이상해. 그럴 때.
귀가 빨개, 지금. 뭐 이렇게. 야, 냉모밀이 엄청 크네요. 그죠? 근데 그릇만 크고, 뭐 이거는 뭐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은 것 같아. 오메, 맛있겠다. 야끼만두 let's go. 맛있겠다, 언니.
원래 그때 노는 그거구나, 이게.
내가 좋아하는 야끼만두. 이게 언니 경동시장에서 15,000원이야.
이게.
30개. 자, 여러분 맛있겠죠? 야끼만두 진짜 맛있어. 바삭바삭하고. 야끼만두. 이거 내 스타일이야.
살찌는 거. 살찌는 거.
어제도 아픈 데 가서 운동 열심히 하고 왔어.
기특하네. 우리 유민 기특해.
여러분 맛있겠죠? 식사 맛있게 드세요.
거기 가봤는데. 떡볶이 맛있더라고. 양이 많은 것 같다.
맛있어.
입가심인데.
치즈도 많이 주네.
제가 많이 들어간 거고.
많이 들어갔어.
거기는 약간 국물 우려내서 그 언니가 왜 만두를 안 하냐 그랬더니
천양? 크게 썰어야 맛있는 거 알지, 언니? 이렇게. 맛있어. 바삭바삭해.
언니 맛있지?
걔네 오늘 LG 갔어.
왜? 아, 화장품? 아. 이거 술 먹다 언니.
난 안 먹어.
김치 안 먹어?
김치 없이도 사는데.
대박이다.
차라리 단무지를 더 좋아하지. 완전 애들 입맛이지?
그러네. 단무지가 근데 없더라? <laughs> 너무 맛있다. 그만 돈가스.
이 아저씨는 파김치를 시켰다. 파김치 메뉴가 있잖아. 그래서 파김치. 이게 어울리나?
먹고 싶어?
응? 난 유미 네가 파김치 담을 일 있으면 언니 조금만 갖다 줘.
응. 어, 그래.
집에서 담은 거 먹고 싶어.
내가 해줄게.
그렇게 맛있다며?
응.
너 먹는
별언니도 해달라 그래갖고.
별이 언니?
응.
해달라 그랬어?
매달 매일 나오는 언니 있잖아.
응.
그거 해달라 그래. 한번 해주려고.
아, 진짜? 이게 너무 맛있게 먹네.
파김치는 멸치젓갈하고 까나리를 반반 넣어야 맛있어. 한 가지만 넣으면 맛이 없어. 마늘도 들어가야 돼.
사람도 많이 먹어.
음. 그리고 우리는 다 국산이잖아. 고춧가루, 마늘 다.
여기서 믿을 수 있... 이런 데 거는 중국산인지 알게 뭐야. 그치?
음. 중국산은 빨갛지가 않아. 응.
이거를 여기다 넣어서 먹으라는 거구나.
먹어. 내 몸에, 아우, 이게 싫어.
진짜 먹성 좋다 하겠네.
음, 음, 음.
짝꿍 언니는 무슨 죄야? 유미랑 같이 있어갖고 나 대식가로 알겠네.
못 먹어요, 이 언니. 짝꿍 언니.
응, 대식가.
내가 다 먹어. 얼굴 없는 여인. 대식가 아니에요.
나?
나만 대식가야. 언니 얼굴 절대 안 찍고 몸뚱이만.
그러니까 짝꿍 언니 맨날 나와가지고 궁금하겠네.
여기 짝꿍 언니예요. 하얀식이. <laughs> 여기 단골 해야겠다.
금화돈가스 처음 와봤어.
엄마?
응.
진짜?
응.
많아.
응.
차은경. 난 네가 내가 그만하자니까. 그만 그래 아는 줄 알았지.
나는 홍게 돈가스 알죠? 홍게 돈가스.
홍대. 다 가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응. 홍게 돈가스가 너무 맛있어.
나도 김포 가봤어. 몇 년 전에.
음.
처음으로. 그랬더니 이런 데가 많이 생겼더라고 이제.
음. 음. 면 억지로 먹지 마, 언니. 면은 별로야. 그죠?
그게 왜 이렇게 질겨?
응. 이거 먹어. 고무줄 같아.
역시 유미가.
아.
이 진짜 진짜 왜 이러냐?
얼었어, 면이. <laughs> 냉모면. 요즘 국물이, 커피 국물 되게 맛있다.
그래서 네가 약 만두 시킨 거지?
국물 맛있네요. 진해.
차라리 스프를 한 사발 더 먹는 게.
돈가스를 이렇게 따서 이렇게 먹으래요.
음.
제가 만들었어요.
이게 될 거야. 젊은 사람은 돈가스. 야, 그 많은 식당들이 다 갈 때마다 그럼 이렇게 먹으랬잖아.
맛있네.
모닝빵만 맛있게 먹고.
모니빵 하나에다가 이렇게 나온 거야. 음. 음.
햄버거지 뭐.
음. 야, 신의 한 수다. 음. 음. 돈가스 바삭바삭하니까 맛있네. 그거 같아. 저렴한 야채빵 그거 같아. 응.
옛날 사람은
야, 사이다가 되게 맛있다. 이거 먹으니까.
그지? 이거 이런 거에다가 사이다지 뭐. 진짜 우리 지금 몸에 안 좋은 거 다 먹었어.
어.
<laughs>
어. 맛있어. 걸어가야겠다, 시간이.
맛있어 좋고.
응. 이거 진짜 맛있다.
응.
내가 먹도 배불러.
하여튼
이거 시켰는데. 하나 먹어야 돼.
많이 담궈야 돼.
어.
그래야.
야끼만두 추가시켰어. 맛있어.
와.
니네 그 집 앞에 오리고기 잘 거나 보라 진짜 또 올렸어.
여러분, 도저히 못 먹겠어. 만두 2개 추가시키고 돈가스는 완전 clear인데 요거는 배불러서 못 들어가. 들어갈 구멍이 없어. 잘 먹었습니다. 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끼리끼리 let's 끼리. 무조건 나이나. 맨날 이렇게 매달에 업적을 이렇게 업적한 거 지난달에 한 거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